안녕하세요. 애프터 이펙트를 알려드리는 디자인 천국이라고 합니다. 요새 유튜버들 중에 보면 이렇게 오디오 활용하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오디오 스펙트럼을 애프터 이펙트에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New Project 만드셨으면 New Composition 눌러서 이름을 정해줍니다. 사이즈 천구백이십, 천팔십, 시간은 삼십 초가 아니고 한 십오 초 정도만 할게요. 오케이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 일단 배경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죠. 저 하얀색으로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Y를 눌러서 비지 입력하고 하얀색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에 가셔서 New에 Solid, 똑같은 거긴 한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Solid를 눌러서 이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펙트에서 찾으셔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여기다가 오디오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럼 오디오 스펙트럼 waveform인데 스펙트럼을 드래그해서 사운드 스펙트럼 layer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그럼 뭔가 이렇게 빨간색 선이 하나 생겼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어, 만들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 레이어, 지금 이게 오디오 스펙트럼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엠피쓰리 파일을 가져와야 됩니다. 프로젝트 창에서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음악 파일 하나 가져오도록 합니다. 이거를 드래그해서 여기 밑에다가 배치를 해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디오 스펙트럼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펙트를 눌러보면 여기 오디오 레이어에 첫 번째가 선택이 되는데 세 번째 걸 선택해주세요. Flash Follows Now. 그러면 이 음악에 따라서 오디오가 생성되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크기가 작고 음, 색깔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조절해 줘야 됩니다. 먼저 간단하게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포인트는 말 그대로 시작하는 지점인데 이 스타트 포인트와 엔드 포인트를 조절하면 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여러분이 크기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육백삼십, 여기 밑에도 Y축으로 육백삼십, 그럼 여기 위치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start frequency는 이거 말 그대로 주파수니까 일부터 이천 사이, 이거 지금 end frequency 이만큼 안에 있는 걸 만들어 주겠다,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뭐 frequency band 이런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좀 더 촘촘해지는 느낌이 들죠.
이 간격이 달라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죠? 간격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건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백 정도로만 해놓을게요. 그리고 maximum height, 이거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달라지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크기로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천오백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작다 싶으면 더 늘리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삼천오백 정도로 변경해 볼게요. 그러면 이 주파수가 지금 커지는 거 보이시죠? 오디오 duration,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 동안 이 길이, 요 지금 여기 나타나는 길이가 달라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 길이에 따라서도 모양이, 파형이 달라지니까 여러분이 이걸 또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늘리면 뭐 이렇게 되고 줄이면 되고, 자, 저는 한 백오십 정도로만 놓겠습니다. Thickness, 이거는 진하게 보이는 건데 십으로 하니까 굉장히 진해졌죠. 칠 정도만 해도 되지 않을까. 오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거는 이제 softness, 부드럽게 보이고 차이인데 이거는 영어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Duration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예, 팔십으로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인사이드 컬러, 컬러를 시작하는 컬러라고 보셔도 되는데 어떤 걸 할 거냐면 안쪽에 있는 색깔 바뀌는 거 보이시죠? 약간 하늘색에, 그리고 약간 파란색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파란색만 있는데 보통 유튜버들이나 이렇게 좀 재밌는 걸 보면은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그걸 hue interpolation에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걸 보이시면 여러분이 아, 이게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주로 움직이는 거고, 이 뒤에 거는 이 뒤에 나오는 음악에 따라서 바뀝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 선택하시면 돼요. 아웃사이드 컬러를 다른 걸로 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나타나거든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옵션, 요거는 디지털 모양이라서 이렇게 디지털 파형이 나오는데 아날로그로 가면 이렇게 병원에서 나오는 그 아날로그 모양으로 바뀌고요. 아날로그 도트으로 하면 이렇게 점선으로 움직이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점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는데 저는 오늘은 디지털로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side and B는 이거는 아래 위 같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A만 선택하면 위에만 나오게 되고요. 그죠? 이렇게 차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크기를 좀 더 키워도 된다. 아무 문제는 없다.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 값을 조절하면서 여러분이 어떤 걸 원하는지, 어떤 모양을 내가 주로 좋아하는 타입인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 모양에 따라서 지금 모양이 바뀌는 것도 보이실 텐데 이 frequency에 따라서 모양도 전혀 달라지고요. 늘리면 늘릴수록 좁아지면서 이렇게 달라지기도 하고, 요거는 여러분의 스타일대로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서 여러분만의 오디오 스펙트럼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Polar라고만 입력해 볼게요. 그럼 polar coordinate라는 게 있는데 드래그해서 여기다 얹어줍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이게 원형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polar to rect를 rect to polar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interpolation, 이거 값을 바꾸면 원형이 되는 거 보이시죠? 완벽하게 백으로 하면 그냥 원형이 됩니다. 그리고 start point를 조절하시면 여러분이 원형 만들 수 있어요. End하고 이 두 개를 만나게 하면 원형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걸 만들 수 있고 이 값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Thickness를 좀 더 두껍게 해서 진하게 보이는 것도 가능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스펙트럼을 조절하셔서 여러분만의 인트로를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스펙트럼만 활용해서 유튜브 운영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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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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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